그런데 의원님께 여쭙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손석희와 아까 말씀하신 정두언과의 인터뷰에서 경천동지할 세 가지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우리는 보통의 사람, 일반인 입장에서 나름 추정을 한번 해봤어요. 여러 이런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경천동지란 표현은 아마 가장 센 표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떤 사건인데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엄청난 일이라는 표현이거든요. 정두언 의원이 알고 있다는 그 세 가지를 정치인 입장에서 한번 추측이랄까 이런 거 한번 해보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저도 눈만 뜨면 추측을 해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도대체 정두언 오늘 한번 만나볼까? 나한테는 말해줄까? <laughs> 같이 감옥도 살았는데 뭐.
그런 것이 실제로 있을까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
세 가지를 여기 오기 전에 곰곰이 생각했어요. 이것은 모두 돈과 관련되어 있다. 첫째, 비자금이다. 지금 뭐 축하금, 다스로부터 비자금, 중견기업으로부터의 선거비용. 그래서 아무튼 비자금이다. 하나가 첫째가.
어, 하나.
비자금이 숨겨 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다스와 관련된 돈 문제다. 이것도 돈 아니겠습니까? 아마 이 다스와 관련돼서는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이동형과 이시형 사촌 간에 싸우고 있는데 아버지 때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들이 돌아가시면 틀림없이 아들들이 싸울 거고 그것을 대비해서 뭔가 확실한 이명박 다스가 이명박 것이라는 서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민사소송이 붙어도 이길 수 있는, 승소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을 거다. 음. 그런 전제 속에서 이 다스와 관련된 관계, 이 돈, 돈 관계. 마지막으로는 저는 땅인 것 같아요. 땅.
땅.
예. 박지원 의원이 한테 백만 평이 있었다. 저희들도 이천칠 년에 그 대선 때 전국 지도 이렇게 그려서 막 이명박 땅이 여기입니다 하고 그렸던 그 지도 예. 저도 봤던 적이 있는데 숨겨놓은 땅, 차명으로 된 땅, 이것이 결국은 관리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땅, 다스의 비밀 문서, 그리고 비자금, 이 세 가지다. 저는 이렇게 추측을 해봤습니다.
예. 오늘 나간 방송에서도 우리도, 어, 이제 이명박의 부동산도 좀 찾아봐야 된다. 이, 이, 그 이야기가 제목으로 나갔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 느낌인데 일단은 이동형과 이시형 문제는요. 그런 것 같아요. 다스라고 하는 회사를 바로 이시형한테 물려주게 되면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다스를 무력화시키는 가운데 다스의 알짜들을 다른 회사로 이전하는 과정에서 그거를 이시형 걸로 둔갑시키고 있는 그런 모양새였거든요. 지금까지는 다스의 알맹이를 싹 빼버리는 상태. 이동형한테는 너 이거 먹고 떨어져 하는 정도의 뭔가 지분을 좀 주려고 했던 것 같은 정황도 보여요. 지금 최근에 제이티비씨 등등이 누가 이걸 제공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시형 또는 이동형과의 녹취록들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녹음 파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지금 들어왔나 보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에 있는 모든 정황들은 다시 한번 이시형과 이명박이 실소유주임을 드러내는 여러 가지 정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죠. 지금 재벌들이나 우리가 가업승계 또는 상속을 할 때 상속세를 면제받기 위해서 편법으로 쓰는 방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다스 자회사 협력업체들이 아이엠하고 에스엠 아닙니까? 아이엠은 제가 들어봤더니 I'm, 나 거다. 내 거, 내 거래, 내 거, 아이엠. 이거 이, 이시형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에스엠은 뭘까? 유엠 하면 너 거, 너 거 할 건데 에스엠. 아무튼 이것은 <laughs> 잘 밝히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건 이동형 건데.
아, 에스엠은요, 시형 명박이에요.
그러면 둘 다 결국은 이시형이네요. 결국 아이엠은 내 거고 에스엠은 시형 명박 거니까 결국 또 내 거고.
네. 의원님 왜 이러세요?
어, 아이엠, 에스엠이 다 아무튼.
<laughs>
그래서 실제로 이 아이엠, 에스엠을 통해서 일감 몰아주기라든가 이렇게 해서 다스를 실제로 무력화시키고 아이엠, 에스엠을 키워주는. 그래서 우리 옛말에 새우가 고래를 먹는다. 그러니까 아이엠이나 에스엠이 다스를 먹는다 이야기가 그래서 통한 것 같은데요.
예.
문제는 지금 아이엠하고 에스엠하고 싸움이 붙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동형하고 시형하고 아이엠은 시형 거, 에스엠 건, 에스엠은 동형 건데 이 에스엠의 지분을 지금 아이엠이 많이 이렇게 또 가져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런 거예요. 다스는 여차하면 이것이 누구 건지 공중에, 공중분해 돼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공중분해 되기 전에, 뭐 공중분해 되기 전에 뭔가 장치를, 비밀 문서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명박은. 왜냐하면 이상은과 이동형이 최대 주주 아닙니까?
네.
다스에. 내 거야 그러면 엠비가 아니 내 건데 이래서 이제 이 싸움이 붙을 것 같으니까 비밀 문서를 가지고 있으리라 보고, 만약 그러나 그 비밀 문서를 까지를 못할 걸 대비해서 다스를 형용화시키고 아이엠과 에스엠으로 사실 물려주면, 그러면 이건 상속세도 면제받고 물려주는 과정에 에스엠을 이동형 먹고 떨어져라 했는데 그게 잘 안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이엠은 아무튼 내 거 확실합니다. 아이엠은 그 아이엠의 이거 제가 지었거든요. 아이엠 내 거.
현대에서 만약에 정몽구나 이런 사람들이 정의선한테 회사를 물려주려고 할 때 내부 거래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조그만 회사를 하나 만들어요.
네.
거기를 물량을 계속 몰아주는 방식으로 거기를 주가를 엄청 키우는 방식, 상장 안 한 상태로 그 똑같은 수법을 쓰고 있어서 다스가 이명박 거라는 것을 드러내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시형이 실제로 다스를 소유하는 형태로 가져가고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보도에 나오면은 백만 원에 샀다, 뭐 협력업체들을 백만 원에 샀다, 그게 사실은 그 회사가 숨어있는 이명박 거인 거예요. 백만 원을 사게 만들어가지고 계속 이시형의 지분을 늘려주는 방식으로 가고 있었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지금 경청 동지할 일에 한참 뒤에 벌어지는 일이고, 제가 하나 추정한 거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한번 검증 좀 해주세요.
네. 네. 세 가지. 네.
저는 이게 저는 여론 조작과 연관이 있다고 봐요.
예.
왜 그러냐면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이 최시중인데, 지금도 우리 여론 조작 관련해서, 여론 조사 관련해서 뭐 갤럽이나 리얼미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명박이 등장한 이후에 박근혜가 가장 큰 장애물이긴 했지만 박근혜하고 경선도 마찬가지고요. 대선에 돌입해서 대선까지 갈 때에 있어서도 사실은 여론들이 그 당시에 여당 정동영 후보 등이 일어서지 못하게끔 압도적으로 끌고 가버렸거든요.
음.
여기에 분명히 최시중이 개입한 게 아닌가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었단 말이에요. 한국갤럽의 대표였으니까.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 여론을 조작한 형태로 대선을 치르지 않았냐는 저는 그런 심증이 지금 정두언의 이야기 중에 부정선거와 관련된 일이기도 하다 이렇게 표현을 한 부분이 있거든요.
대선을 조작했다 이런 뜻인가요?
예, 예. 그 부분은 모르죠. 그러니까 이건 국가기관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선관위.
음.
근데 그 전에 선관위도 무력화되는 부분은 일단 여론 조작이에요. 그러니까 여론이, 예.
예. 자, 첫 번째가 여론 조작.
그러니까 그 여론 조작의 개념이 분명히 있었을 거다라고 저는 보는 것이죠.
음.
음.
그리고 여론 조작을 하는 과정에 돈도 들었을 거고.
그럼요. 예.
예, 예. 두 번째가 뭡니까?
두 번째는 이제 뭐 우리 방송에도 한번 나간 이야기인데 이제 그 부분을 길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지만 숨겨진 아들.
음. 네. 네. 아들 문제.
밖에서 듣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유명한 눈 찢어진 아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어, 그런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이야기는 계속 의혹이 제기됐었죠. 어, 어.
지금쯤이면 그러면 아버지 왜 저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재산 분할 요구를 하고 나타날 때가 됐는데요.
음.
아, 그 소송 이미 진행해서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저는 그게 두 개밖에 못 찾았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예.
예. 근데 아들이 설령 나타났다 하더라도 이건 경천 동지까지는 아닌데요.
선거 과정에서는 그러저러한 것들이 다 쇼킹한 사건이긴 하잖아요. 만약에 선거 과정에서 숨겨진 아들이 나타났는데 대통령의 도덕성 문제 같은 것도 제기될 거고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정두언 의원의 그 뉘앙스는요.
예.
제가 그걸 찾아내기 위해서 한 세 번 정도 다시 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다른 측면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우리 막 언론에서 회자를 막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저는 최시중과 여론조작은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자, 지금 나오는 이제 세 가지를 어.
느낌적으로. 음.
압축하는 과정에 일 번 최시중을 통한 여론조작, 이 번 제가 지난 방송에 제기했던 한상률 음. 국세청장의 연임 관련, 노무현 대통령 마지막 국세청장이었는데 이명박 때 국세청장을 연임합니다. 그래서 한상률 국세청장 연임 관련, 그 연임과 관련된 뭔가의, 어, 뭐가 있다 이거죠. 세 번째 비자금. 이 비자금 속에는 기업으로부터 오는 비자금, 또 축하금, 정태근 의원이 받았냐 안 받았냐 하는 그런 축하금 문제. 어, 네 번째는 다스 관련된 비밀문서. 다섯 번째는 땅 문제. 현재 다섯 가지는 뭐 모아지네요. 탐정도 아니고 이거 지금 저희들이 정두언 의원을 한번 만나는 거 어떻게 했어요?
뭐 강기정 의원님 안 하시면 되겠네. 근데요, 그 생방송에서 손석희 앵커가 그렇게 물어보는데도 답을 안 해요.
어, 네. 예.
그러니까 악플이 악플이 너 뭐하러 나왔어? 그 말 안 할 거면. 생방송을 이용해가지고 이명박한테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명박 측으로부터 명예훼손 또 허위사실 고발을 당할까 싶어서 그럴까요? 그러면 방법이 있는데 국회의원에게 제보를 해서 국회의원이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국회 의정 단상에서 발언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그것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정두언의 생각은 나는 뭐 끝까지 안 밝힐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저는 그렇게는 안 봐요. 음. 나는 최선을 다했어, mb. 비밀은 지켜주겠어. 근데 그 인터뷰의 핵심이 뭐냐면은 당신이 고백하세요예요. 내가 밝히기 전에. 근데 나는 안 밝힐 거다라는 전제를 깔아놓고 말하지 않았지만 그 뒤에 다른 얘기가 숨어 있는 거죠. 당신이 끝까지 안 밝히면 내가 밝힐 거야 해요.
그러면 정두언 의원이 엠비하고 마지막 어떤 기회를 주는 거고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으로서 A입니까? 마지막에 보내는 A라고 봐야 됩니까?
차마 그런 이야기를 내 입으로는 못하겠다.
음, 음, 음.
당신이 밝히시오. 이거, 이거거든요. 정두언 뉘앙스로 보면은 엄청난 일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중에 하나만 터져도 정말 나쁜 놈이라는 국민적인 지탄을 받고 그 어떤 게이트 수준으로 번질 만한 정도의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건 이명박 입장에서는 이 정도 되면 야, 사실이 아니야. 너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거야. 한마디 해야 되는데 입으로 완전히 다 물어불잖아요. 지금쯤이면 정두언 지금 감옥 보내기 위한 명예훼손 허위사실 고발해야 되는데 아직은 내용이 안 나왔기 때문에 허위사실이 아닌가요? 근데 지금까지 나온 내용만 가더라도 엠비가 엄청난 명예훼손의 상황에 몰린 것 같은데
그런데 못하고 있는 거겠죠.
그렇죠.
못한다.
고소 고발을 하게 되면 결국은 진실이 드러나거든요. 음. 그래서 왜 가끔씩 우리가 그러잖아요. 무언가 주장을 한 최근에 진선미 의원, 주진우 기자를 이명박이 고소해줘야 이거를 진위를 가릴 텐데 음. 고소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벌벌벌 떨면서. 어쨌건 그 의원님도 많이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음. 직접 간접적으로 이런 인물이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아주 확실하게 준 것 같고요. 나라가 어떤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되면 도덕성 없이 그냥 뭐 말도 안 되게 경제 살려줄 거라고 막연하게 믿고 뽑아줬더니 이 사람은 정말 누구 말처럼 국가를 수익 모델로 삼아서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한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그 시절 어떻게 국회의원 하셨어요?
그때는 광주 시민이 뽑아줘서 했고요. 당시에 엠비는 그렇죠. 뉴타운 내걸고 청계천에 김 삼아서 또 방송에서 뭘 했죠 그때?
드라마 했었죠.
mb 드라마 뭐 했죠.
예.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이 이성적 판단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당시엔 적어도 그런 부분에 대한 더 정확한 검증과 따져보지 않고 엠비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시켰던 것 같아요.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권력을 십 년 잃은 수구 세력들이 총궐기해서 누군가를 네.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말한 그 여론조작도요. 최시중의 갤럽뿐만 아니라 조중동이 같이 가세해가지고 이따가 다시 그 비슷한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여론을 마치 엄청난 인기가 있는 것처럼 끌어올려서 국민들을 그 여론조사의 수치에 맞추는 방식이에요. 사실 알고 보면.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명박이 결정적으로 당선된 거에는 저는 갤럽의 지대한 공헌이 전 있었다고 보고요. 그게, 거기에 이제 조중동이 같이 합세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네.